다양한 치료법과 예방법이 있지만 암은 아직 인류가 온전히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두려운 질병 가운데 하나입니다. 암을 정복하기 위해 수많은 의학자들의 연구가 계속되고 있으니 언젠가는 극복하게 되는 날이 오겠지만 아직은 우리가 스스로를 지키는 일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런데 암을 예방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하다고 말하는 의학자들이 있습니다. 뾰족한 비방을 찾는 사람들에게는 실망스럽게 들리겠지만 규칙적인 운동이 최선이라는 거죠. 정보톡톡 오늘은 시사저널을 출처로 운동을 열심히 하면 암을 예방할 수 있다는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년 늘어나는 암 환자를 줄이려면 예방만한 대책이 없다. 암 전문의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말이죠. 의사들이 환자들로부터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암에 걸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인 것인데요. 특히 명의로 꼽히는 의사들은 암 예방 묘책을 기대하는 사람들을 더욱 자주 접하게 되죠. 그런데 명의들은 암 종류에 따라 특별한 예방법을 설명하다가도 적당한 운동을 꾸준히 하라고 강조합니다. 불로초 같은 비법을 바라는 환자들에게는 김이 새는 말이겠지만요. 물론 암이 운동으로 예방된다는 연구 결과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암 억제와 운동의 상관관계를 통해 예방 가능성이 크다는 사실을 추론하는 경우가 대부분일 뿐이죠. 암의 특성에 따라 각각의 암별로 뾰족한 예방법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암을 이기고 예방하는 데 있어서 운동이 필수적이라는 데는 이견이 없습니다. 실제 이미 십 년 전에 하버드 대학이 만 칠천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운동이 암 발생을 오십 퍼센트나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특히 대장암, 유방암, 폐암, 자궁내막암 등은 운동으로 상당 부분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운동과 대장암에 관한 오십여 편의 연구를 종합한 결과를 보면 남성은 삼십 퍼센트, 여성은 사십 퍼센트까지 암 발생률이 감소한 것으로 밝혀졌죠. 굳이 운동이 아니라도 일상생활에서 남들보다 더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 이십이에서 이십구 퍼센트 정도 대장암 발생률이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유방암도 운동으로 예방할 수 있는 대표적인 암인데요. 이만 오천여 명을 대상으로 십사 년 동안 조사한 노르웨이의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운동으로 유방암 발생률이 삼십칠 퍼센트 줄었다는군요. 운동으로 자궁 내막암의 발병 위험률을 이십 퍼센트 이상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보고된 바 있습니다.
물론 암의 원인이 바이러스 감염으로 밝혀진 자궁경부암은 예방접종이 최선의 예방법인 것은 명백한 사실이지만요. 그럼에도 최근 자궁암 전문의들 사이에서는 신체 활동 부족, 체력 저하도 자궁 내막암을 일으키는 원인으로 받아들여지는 추세죠. 현재 연구가 진행 중인 암과 운동의 연관성이 향후 꾸준히 밝혀지면 운동으로 예방할 수 있는 암의 종류는 더욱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아무튼 현 시점에서 볼 때도 활발한 신체 활동은 암 예방뿐만 아니라 암 재발과 전이를 방지하는 효과도 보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는군요. 운동은 신체 호르몬 분비를 조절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호르몬 분비 이상으로 암이 생기는 경우가 많은 만큼 운동이 암을 예방하는 효과를 나타낸다는 거죠. 적절한 호르몬 분비는 면역체계 기능이 떨어지는 것을 억제함으로써 암 발생을 막는 효과를 나타냅니다. 또 암 발생의 주요 원인으로 꼽히는 것 중에 하나가 비만인데요. 운동을 하면 비만을 유발하는 신진대사 연관 물질인 렙틴과 아디포카인의 생성을 막을 수 있습니다. 비만은 에너지 섭취가 에너지 소비를 초과할 때 발생하죠. 따라서 에너지 소비를 증가시키는 운동으로 암을 예방할 수 있는 겁니다. 운동에 의한 신체 화학적 변화가 암만 예방하는 것이 아니죠. 암 전문의들은 운동을 함으로써 우울증이나 스트레스, 두려움 등을 감소시키는 심리적인 효과도 크다고 말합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운동 부족이 사망, 질병, 장애를 일으키는 십 대 원인 중 하나라고 보고한 바 있는데요. 그럼에도 세계 각국의 성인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가 건강을 유지할 만큼 충분한 신체 활동을 하지 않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니죠. 조사에 의하면 우리나라 전체 국민의 절반 이상이 운동을 전혀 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다는군요. 국민 열 명 중에 주 오 회 이상 꾸준히 운동하는 사람은 두 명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특히 우리나라 청소년의 신체 활동량은 미국 청소년들의 절반 정도에 불과하다는군요. 청소년들의 운동량을 늘리지 않으면 우리나라의 암 증가세를 막을 길이 요원하다고 하는 문제의 심각성을 인식해야 하겠습니다. 굳이 시간을 내서 운동할 여건이 되지 않으면 집에서 잠자기 전에 간단한 맨손 체조나 스트레칭만으로도 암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만 땀으로 몸이 촉촉해질 정도는 해야 하죠. 직장인이라면 계단을 오르내리거나 일부러 먼 곳까지 걸어가서 점심 식사를 하는 것으로도 운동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주부가 장을 볼 때도 많은 양을 한 번에 구입하기보다 필요한 양을 자주 구입해서 신체 활동량을 늘릴 수도 있죠. 그렇다면 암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떤 운동을 얼마나 해야 효과가 있을까요? 운동과 신체 활동에도 강도가 있는데요. 그 강도를 세 가지로 나누면 저강도, 중강도, 고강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하면서 노래를 부를 수 있을 정도라면 저강도에 해당되고, 최대 심박수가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로 증가하거나 옆 사람과 대화를 나눌 수 있을 정도라면 중강도입니다. 또 최대 심박수가 칠십에서 팔십오 퍼센트로 늘어나거나 숨쉬기가 힘들어서 대화가 어려운 정도라면 고강도 운동입니다. 이 중에 암 예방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중강도 이상의 신체 활동을 꾸준히 해야 한다는군요. 중강도 운동으로는 걷기, 댄스, 자전거 타기, 승마, 요가, 손빨래, 진공청소기 돌리기, 카펫이나 계단 청소, 세차, 장보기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강도 운동은 조깅, 빠르게 자전거 타기, 웨이트 트레이닝, 에어로빅, 줄넘기, 인라인 스케이트, 무거운 물건 옮기기 등이 해당됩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운동이나 일상생활에서 신체 활동을 함에 있어서 최소한의 운동량을 유지해야 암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 국립암센터에서 권장하는 내용을 보면 일주일에 오 일 이상, 하루 삼십 분 이상 몸에 땀이 날 정도로 운동하는 이른바 일오삼공 운동규칙을 권장하죠. 물론 이 운동규칙을 온전히 지키기는 쉽지 않습니다만은 이런 원칙을 지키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한 번에 삼십 분을 계속 운동하기가 어렵다면 십 분씩 세 번에 나누어서 운동을 해도 되고, 고강도 운동을 한다면 주 오 회 삼십 분이 아니어도 주 삼 회 이십 분 정도씩의 운동이나 신체 활동으로도 암 예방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쩌다 한번 하는 운동은 암 예방이라고 하는 관점으로 볼 때는 하나마나라고 하는군요. 운동이나 신체 활동을 할 때 알아두어야 할 것들이 있는데요. 첫째, 운동은 식사 후에 두세 시간이 지나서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음식물이 위에서 장으로 이동해서 소화가 되고 배고픈 느낌은 없는 상태여야 합니다. 둘째, 취침 전에 과도한 운동을 하면 수면을 방해해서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셋째, 운동을 언제 하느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새벽이든 저녁이든 운동 효과에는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넷째, 운동으로 땀을 흘렸다고 소금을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땀을 흘리면 우리 몸의 염분 농도가 낮아지는 것이 아니라 높아집니다. 땀에는 염분보다 수분이 더욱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염분보다 수분 손실이 큰 겁니다. 따라서 우리 몸의 염분 농도는 오히려 평소보다 높아지는데요. 만일 소금까지 먹으면 염분 농도가 더욱 올라가므로 자칫 탈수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오히려 운동 중간에 충분한 양의 물을 마셔서 탈수 현상을 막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굳이 이온 음료를 마셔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온 음료는 물보다 흡수 속도가 빠르다고 생각하지만 실제 물과 이온 음료의 체내 흡수 속도는 비슷하다고 하는군요. 그래서 보통 한 시간 이내에 운동을 할 때는 물만 마셔도 됩니다. 다만 한 시간 이상 운동을 하면 수분과 함께 체내의 무기질까지 빠져나가기 때문에 무기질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이온 음료가 조금 낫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조언이죠. 여섯째, 운동 전후에 오 분 동안 스트레칭을 충분히 해야 합니다. 갑작스럽게 운동을 하면 관절 등의 손상을 줄 수도 있으니까요. 네, 오늘은 운동을 열심히 하면 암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